충분한 수분을 섭취를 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좋은데요. 감자 우린물에 레몬물 떨어뜨리는 거라든가 미네랄이 풍부한 우엉차 또는 무말랭이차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배에만 자꾸 살이 찌는 이유는 뭘까요?
복부 비만은 생활 습관, 뭐 유전적 요인, 뭐 이런 또 호르몬의 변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이제 복부 비만이 생겨나는데, 또 스트레스 뭐 이런 것들이 또 지방을 배에 축적하게 만드는 이런 문제를 일으키죠. 특히 여성분들이 40대 이후 또는 폐경기가 가까이 오게 되면 이제 호르몬 대사가 아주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고요. 그러다 나면 기초 대사량이 이제 감소가 되고 또 근육량이 줄어들고, 그러니까 지방을 어디다 갖다 싸놓을 데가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복부가 제일 만만하니까 복부에다 갖다가 이제 싸서 놓게 되는 이제 이런 것들이 생겨나고, 또 남성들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 기능하고도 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서 술이라든가 알코올에 의해서 생겨나는 복부 비만도 있지만, 술을 전혀 드시지 않는 분인데도 비알코올성 간염이라든가 비알코올성인데 간에 여러 가지 중성지방이 쌓이는 경우, 이제 이런 경우에 여러 가지 지방 합성, 분해, 배출 이런 것들이 기능이 상당히 떨어지게 되면서 당연히 간에도 중성 지방이 쌓이지만 그 넘쳐나는 그런 지방들이 전부 다 복부로 이제 이동을 해서 서로 악 영향을 끼치는 어떤 순환고리로 이제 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호르몬 대사, 간 기능 대사 뭐 이런 거하고도 관련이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뱃살이 많으면 왜 위험한가요?
복부 비만은 요즘 시중에 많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쓰리고를 갖고 있습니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쓰리고 하면 고지혈, 고혈압, 고혈당. 예, 우리가 대표적인 성인병을 얘기하는데 여기에 플러스 비만, 이렇게 해서 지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고혈압이 있어요, 당뇨가 있어요, 뭐 비만이 있어요 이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런 소위 얘기해서 4대 질환 중에 두 가지가 겹쳐져 있는 경우에 우리는 이것을 대사성 질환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대표적인 어떤 대사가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지 못해서 일어나는 질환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굉장히 위험한 건강한 장수를 방해하는 요인으로 우리가 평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현대인들 같은 경우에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에 의해서 호르몬 교란이라든가 또는 스트레스 속에서 우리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또 그러면서도 고칼로리 음식을 지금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복부 비만의 환경에 놓일 수 있는 환경이 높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제 복부의 비만이 늘어나다가 예를 들어서 복부에다 자꾸 지방을 저장을 하는데 저장하기가 만만치 않고 창고가 꽉 차면 어디다 갖다가 저장을 하겠습니까? 그 다음에 아무데나 갖다가 저장을 이제 우리 몸에서 할 거라고요. 이제 이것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소성 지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소성 지방인데 하필이면 복부에다 저장을 하지 않고 심장 혈관에다가 만약에 저장을 했다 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 심근경색, 심장마비를 일으키고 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주요한 인자로 이제 발전되는 거죠. 그래서 복부 비만보다 더 무서운 것은 복부 비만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여타 장소에 지방이 쌓여 나가는 것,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위험한 합병증으로 발전될 수 있기 때문에 복부 비만은 굉장히 위험한 인자로 보고 있습니다.
뱃살을 빼는데 좋은 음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우리 영양학적 개념에서 우선 좋은 단백질을 추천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단백질은 포만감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시켜서 과식을 방지하고 또 근육을 만들어내는데 아주 필수적인 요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두부라든가 계란이라든가 생선, 뭐 닭가슴살들 많이 드시는데 이제 이런 양질의 단백질을 우선 추천드리고요. 탄수화물은 복합 탄수화물, 그러니까 변형되지 않은 탄수화물을 그대로 갖고 있는 이런 채소나 과일, 통곡류, 이제 이런 것들, 그리고 고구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은 종류의 탄수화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또 지방 대사를 촉진시키는 음식, 그래서 기름은 기름이 녹인다, 이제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아보카도, 그다음에 견과류, 호두나 잣이라든가 이제 이런 호박씨, 뭐 이제 이런 것들이죠. 그리고 올리브 오일, 이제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요. 충분한 수분을 섭취를 해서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굉장히 좋은데요. 감자 우린물에 레몬물 떨어뜨리는 거라든가 또는 미네랄이 풍부한 우엉차 또는 무말랭이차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복합 탄수화물을 잘 갖고 있는 이런 재료들을 소재로 해서 예를 들면 이제 과일에서 사과라든가 바나나라든가 그다음에 채소에서 브로콜리, 양배추, 당근, 양파 이제 이런 종류의 재료에다가 이제 콩을 집어넣어서 전부 끓여서 믹서로 싹 가르면 이제 아주 맛있는 스프 형태의 죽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아침 저녁 드시면 너무 좋지만 그게 안 되면 저녁 때만이라도 이것을 꼭 이렇게 드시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게 되면 복부 비만뿐만 아니라 우리 몸 혈액이 맑아진다든가 피부에 독소가 빠져나가면서 피부 톤이 아주 맑아진다든가 이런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접근 방식이 되니까 한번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런 내용들이 이게 푸드닥터 마스터 클래스에도 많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신사임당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이야기 중에 평균 수명이 길은 것은 의미가 없다. 건강한 장수, 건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오래 사는 것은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드리는데요. 그래서 현대의학이라든가 과학이 많이 발달된 것 같지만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건강한 장수에 필요한 이러한 질환에 대해서 현대의학이 많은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혈압이라든가 고지혈, 당뇨, 치매, 암, 자가면역 질환 등등 이런 질환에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이 이제 지금 현실적인 문제죠. 이제 그래서 건강한 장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러한 대사성 질환을 극복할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복부 비만 또한 이 대사성 질환에 아주 굉장히 중요한 인자이기 때문에 이것을 반드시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서도 복부 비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질환이 그렇듯이 원인이 한 가지에 있지 않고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원인을 하나하나 다 찾아서 해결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은 계획은 원대했는데 실행할 수 없는 이런 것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생활 습관을 아주 작은 것서부터 한번 이렇게 실천에 옮겨보는, 내가 오늘 걷기를 한다, 남들이 60분을 한다고 해서 60분을 걸으려고 하지 마시고 10분을 걷고 또 거기서 20분을 걷는 이런 능력을 키워주시고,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단순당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멀리 하시고 복합당이 들어있는 이런 음식을 식탁에 한번 더 올리시고 하는 생각의 변화, 작은 실천, 이것들이 모여서 결국은 목적하는 그런 건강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작은 것부터 실천해서 큰 것을 이뤄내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